우선은 원스도 다 알겠지만 저희가 2018년은 정말 특히나 좀 더 바쁘게 많이 지내고 있는 것 같아요. 정신없이. 근데 그 와중에 또 팬미팅을 준비하려고 하니까 사실 오늘 원스 여러분들도 느꼈을 수도 있지만 아직 저희가 좀 오늘 무대만큼은 저는 조금 많이 나중에 더 잘할 거리라는 후회를 들게 할 것 같은 무대였어요. 그래서 원스한테 너무 미안해요. 거기에 저는 또 이렇게 괜히 MC를 맡아버려가지고 괜히 말 많은 MC만 돼가지고 너무 미안해요, 진짜. 다음에는 꼭 우리 멤버들이나 전문 MC를 섭외하도록 해볼게요. 하지만 저는 제 본업인 노래하고 무대하는 것만큼 오늘 정말 열심히 했어요. 그러니까 항상 응원해줘야 돼요. 네! 앞으로도 제가 좋아하는 그리고 원스도 우리가 무대하는 거 좋아하잖아요. 그런 모습들만 제가 좋아하고 행복해하는 모습들 정말 많이 많이 보여줄게요. 네! 3주년 되게 진짜 눈 깜짝할 새 지나갔는데 앞으로 30년, 60년도 다 막 눈 깜짝할 새 지나갈 거예요. 그때까지 꼭 함께 하겠다고 약속해요, 원스. 약속 꼭! 오늘도 너무 고마웠어요. 다들 따뜻한 물로 목욕하고 집에 들어가서 푹 자요. 네! 고마워요, 다. 너무너무 고마워요. 잘 들어가요.